자, 백삼십이 번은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양수 x값을 모두 구하여라. 이런데 가에서 자, 가우스 로그 x가 이다 라고 하면 백삼십이 번. 자, 가 조건이 가우스 로그 x가 이니까 그럼 이거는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이다 라고 해서 표현하는 방법들은 뭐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겠지만 우선 기본적으로 정수 부분이 이니까 가우스 아니, 로그 x는 이 플러스 알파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거야. 알파는 당연히 소수 부분 영 이상 일 미만. 내지는 얘는 이렇게 표현하거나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표현이 될 수도 있겠죠. 이렇게. 저게 두 개 중에서 어떤 식으로 표현해서 우리가 문제 적용할지 이제 문제 상황들을 봐야 될 거야. 자, 그랬을 때 나 조건을 봤더니 나 조건에서는 로그 x는 삼분의 일의 가우스 로그 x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가우스 로그 x분의 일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야, 우린 가우스는 결국은 정수라고 했잖아요. 가우스가. 야, 그럼 나 조건을 가만히 살펴보면 얘가 지금 함수 뭐야 모양들이 통일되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다 됐어? 어, 지금 거기 보면 로그 x가 x라는 녀석이요 삼분의 일로 묶어버리면 가우스 로그 x제곱인가? 어. x제곱 빼기 가우스 로그 x분의 일 요렇게 되어져 있죠. 그지? 아, 그러면 아, 야, 요 삼분의 일 넘겨버리면 삼 로그 x가 뭐가 똑같냐면 이 얘하고 똑같은 건데 얘, 얘네가 지금 가우스 빼기 가우스잖아. 가우스는 무슨 수? 정수. 얘도 정수. 정수 빼기 정수는 뭐가 나와야 돼? 정수가 나와야 되겠지. 그지? 얘 구조가 지금 아, 이 값이 뭐다? 정수예요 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거네. 되겠어요? 그러니까 x 로그 x에다가 세 배를 한 건 정수가 나와야 돼 라고 하니까 이 표현보다는 우리는 이 표현을 먼저 사용을 하겠네. 자, 저 녀석을 우리가 끼워 넣어주면 얘 요 구조, 얘, 얘가 아닌 이 구조를 사용하겠다는 거야. 얘를 여기다가 넣어버리면 자, 세 배의 이 플러스 알파가 정수의 구조가 나와야 돼. 그러면 얘는 육 플러스 삼 알파가 정수라는 얘기거든. 그럼 얘가 정수라는 얘기는 삼 알파가 무슨 수가 돼야 되는 거니? 정수가 돼야 되죠. 그지? 근데 여기서 내가 아까 쓰진 않았지만 우리 당연히 알파가 소수 부분이니까 얘는 요런 조건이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삼 알파는 영에서 삼 미만 이렇게 되는데 요 사이에서 얘가 정수가 되려면 얼마가 되냐면 일이 되거나 이가 돼야 되겠네요. 아, 영까지. 그죠? 영, 일, 이 등호가 있으니까. 자, 그러면 첫 번째 삼 알파가 영입니다. 알파가 영이란 뜻인 거고요. 그지? 두 번째 삼 알파가 일입니다. 알파는 삼분의 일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삼 알파가 이입니다. 알파는 삼분의 이입니다. 라는 표현이 되겠지요? 그지? 그래서 그러면 거의 다 게임 끝났어, 이 문제는. 자, 그러면 알파가 영일 때 그럼 로그 x는 그냥 이인 거잖아. 그지? 그러니까 로그의 정의에 따라서 x는 십의 제곱 백 이렇게 나오겠지. 되겠음? 그 다음에 자, 얘는 로그 x는 이 더하기 삼분의 일이요. 그럼 얘는 삼, 이, 육, 삼분의 칠이네요. 따라서 로그의 정의에 따라서 x는 십의 삼분의 칠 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는 로그가 로그 x가 이 더하기 삼분의 이니까 삼, 이, 육, 삼분의 팔. 따라서 x는 십의 삼분의 팔 제곱. 뭐 구하라고 그랬나요? 양수 x값을 모두 구하세요. 이렇게 나왔으니까 얘네들이 정답이 되겠죠. 되겠음? 정리.